이 제품은 거꾸로 난로입니다. 저희 시대 상사에서만 나오는 단독 모델입니다. 이쪽에 보시면 나무를 처음에 넣을 때 이쪽으로 넣으시면 되고, 이쪽에 공기 조절하는 곳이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요리나 고구마를 할 수 있는 곳이 있고, 이 뒤쪽에 보시면 다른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. 공기 조절구입니다. 이제 재를 청소하실 때 이쪽에 보시면 고리가 있습니다. 이 고리를 열어서 이런 식으로 재를 밑으로 내려 주시면 됩니다.